지프의 컴패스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지프사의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요? 뭔가 투박하고 남성분들이 좋아하고 여성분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실 텐데요. 근데 요 녀석 보세요. 정말 컴팩트하고 디자인도 예쁘고 요즘 도심에 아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지 않나요? 이 지프사가 옛날에는 정말 울그락부락한 그런 자동차들만 만들었다고 하면은 요즘엔 아주 똑똑하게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은 오프로드 성능 그대로 담고 있기 때문에 연비도 좋죠, 승차감도 좋죠. 아주 훌륭한 자동차를 오늘 단돈 천만 원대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이 지프 컴패스라는 자동차는요, 생긴 건 이렇게 보여도 가솔린 모델입니다. 이천사백 씨씨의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디젤차의 특유의 진동이라든지 떨림 이런 거는 전혀 경험해 보실 수 없는 자동차고요. 또한 이게 자동 구 단의 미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좋은 자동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여러분들 이 지프사의 디자인을 보고 랜드로버라는 훌륭한 브랜드가 탄생이 됐다는 비화가 있다고 합니다. 지프가 얼마나 대단한 자동차인지 다들 아시겠죠? 국산 자동차에 비교를 하자고 하면은 투싼 정도의 사이즈를 갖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저는 투싼 살 바에는 이 지프 컴패스를 사는 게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투싼 천육백 씨씨로 어딜 달리겠습니까? 요 녀석 이천사백 씨씨라는 힘있는 엔진과 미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디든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자동차고요. 디자인도 너무나도 예쁩니다. 여러분들 투싼이 어디 지프사랑 비교를 합니까? 역사와 전통이 있는 지프사는요, 옛날에는 남성분들만 좋아하는 자동차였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사모님들, 여성분들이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도심형에 걸맞게 나온 디자인이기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요. 아기자기하다고요? 여러분들 실내 공간 보면은 그런 소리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압도적인 실내 공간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육 대 사 폴딩을 해놨는데요. 와, 정말로 넓지 않나요? 이거 사과 박스는 몇 개나 충분히 실을 만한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와, 운전하기 정말로 편할 것 같아요. 뭔가 남성분들이 운전할 때도 적당한 사이즈고 이 시트 포지션을 잡기에도 여성분들이 운전할 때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본넷과 본넷 사이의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주차할 때도 아주 편할 것 같은데 시동 걸면서 마저 설명 한번 드리자면 확실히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실내 정숙함은 뭐 디젤 차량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아주 정숙하게 느끼실 수가 있는 자동차고요. 와, 지프사 정말 많이 발전하지 않나요? 옛날에 지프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실내 인테리어가 이거는 무슨 팔, 구십 년대에서 온 자동차처럼 생겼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발전했습니다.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컨트롤러도 너무나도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이런 자동차가 지금 천만 원대라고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또한 해당 모델 풀타임 사륜구동의 모델이기 때문에 눈길 빗길 어디서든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는 자동차고요. 제 머리 위로 보이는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일 열은 물론 이 열에서도 개방감 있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광활한 천장 시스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도 크루즈 컨트롤 같은 기능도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사용에서도 뭐 문제없이 잘 사용할 만한 자동차죠. 자, 이 열 공간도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투싼보다는 확실히 이 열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legroom 공간도 뭐 한 뼘 정도 남는 것 같고요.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자녀분들을 키우신다던가 뭐 손님을 많이 태우시는 분들, 사장님들이 구매하실 때도 아주 적당할 만한 사이즈의 SUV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지프사의 컴패스라는 가솔린 SUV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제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쨍쨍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고요. 무사고에 누유누수 하나 없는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를 구매 후 육 개월 만 킬로미터 동안 무상 보증 시스템까지도 받을 수 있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동차 판매하는 금액이 정말로 궁금하실 텐데요. 절대 비싸지 않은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천육백구십만 원, 아주 저렴한 천육백구십만 원의 지프 컴패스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